안녕하세요. 온누리 성도 여러분. 2024년 9월 29일 주일 샌안토니오 온누리 뉴스입니다. 모든 세대가 제자되어 온누리를 섬기는 복음의 공동체, 온누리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께서는 안내데스크에 새가족 담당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아름다운 환영과 신앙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창립 20주년 말씀축제가 10월 11일 금요일 저녁부터 주일까지 5번의 예배로 나아갑니다. 주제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부산 호산나교회 담임이신 유진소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기대와 사모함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교우 동정입니다. 아이슬란드 언약공동체 김미리 성도의 친정아버지 김완중 안수집사께서 9월 28일 소천하셨습니다. 장례 일정은 추후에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송성백 권사 형부 문건평 성도께서 9월 25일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유가족에게 위로와 사랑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인 10월 6일은 언약공동체 리더 훈련이 있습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11절 회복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모이겠습니다. 행복한 시니어 모임이 10월 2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주위에 계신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섬김과 프로그램으로 함께합니다. 주의 사랑을 나누는 자리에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권사의 모임이 10월 2일 수요일 오후 1시 30분에 있습니다. 장소는 드림랜드 사슴반에서 모이며 권사님들께서는 모임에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10월 6일은 매월 첫째 주로 주일 예배 시 성찬 예식을 가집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시간을 위해 준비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10월 5일 토요일은 교회 대청소의 날입니다. 오전 9시에 함께 모여 주의 교회를 깨끗이 단장하겠사오니 성도님들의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주일로 가정회복 주일로 지냅니다. 안식 정신과 영성 회복을 위한 가정회복 주일인 오늘은 예배 후 애찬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가족이 함께 식사의 자리를 나누고 쉼과 회복을 누리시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누리카페와 언약공동체 모임도 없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영성을 채워가는 참된 복을 누리시길 원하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